닭살이 돋는다는 표현이 있는데 닭도 닭살이 돋을까? 약간 그러니까 말리는 사람이 약간 출장 말림? 아, TST 너무 좋아. 찬물도 위아래가 있다 라는 속담이 있는데 위가 차가울까 아래가 차가울까?
벌써 웃기지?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는데 그 서당계는 견종이 뭐였을까? 근데 내가 발볼이 진짜 넓거든?
너 인맥 진짜 좋잖아. 너 생각보다 많아. 다양해.
그래?
어.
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얘기가 있잖아. 아프겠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고 하잖아. 그럼 발 있는 말은 몇 리나 갈까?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 공인중개사 합격, 주택관리사 합격도 에듀윌.
가자.
신데렐라가 잠을 못 자면?
뭐야?
모짜렐라. 너 KT에서 고소당했다면서?
왜?
너무 기가 막혀서.